할렐루야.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저는 경복교회 한명수 목사입니다. 아, 인사드리고요. 아, 한명수라는 이름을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보셨나요? 합동측 총회장님이 한명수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예, 합동측 총회장님이랑 이름이 같습니다. 아, 저희 교회는 맹학교 위쪽에 있는 경복교회인데 예, 교회가 암반, 화강암 암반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제 스스로 또 우리 교인들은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다. 저는 그렇게 항상 자긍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견고한 지반이 있는 교회가 없다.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에 제가 목회하고 있는데, 우리 물된 동산 같은 이 옥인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저는 한 십육 년, 십칠 년 정도 뉴질랜드에서 사역을 했었었고요. 목사님께서도 뉴질랜드에 있는 은총교회가 에서도 이렇게 다녀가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경복교회에 온 지는 이 년이 채 안 된 그러한 상황인데, 목사님께서 옥인교회 역사상 육십오 년 만에, 저희 교회도 육십오 년 됐으니까 저희는 육십오 년 됐고 여기는 이제 사십구 년, 예, 이렇게 사십구 년도에 세워진 교회에서 처음으로 기장 목사를 이렇게 세워 초청해 주셔서 영광스럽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어, 목사님이랑 한번 주일 때 강단을 교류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떻든 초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저희 교회 시작 처음에 몇 가정이 옥인교회에서 저희 교회로 오셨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감사드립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지만 저는 아직도 부족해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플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동기, 신학교 동기 중에 제가 보기에는 저 친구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전데 막 더 영향력 있게 목회를 하는 거 보면 참 기쁘기도 하지만 마음이 이렇게 불편할 때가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교회에 저희 동기 목사가 담임으로 부임하는 청빙을 받고 목회를 하는데, 제 마음속 진심에서 야, 저 교회는 저 목사가 꼭 가야 돼. 내 친구지만 그 친구는 참 신실하고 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교회에 적합한 목회자다라고 생각해서 하나도 배가 아픈 적이 딱 한 번 있었습니다. <laughs> 딱 한 번.
아, 옥인교회를 이렇게 오고 가면서 지나가면서 어, 파라솔을 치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옥인교회 교인들이 이 교회 앞에서 말이죠. 그래서 야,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 기뻤어요. 야, 이, 이 교회가 그래도 전도하는 교회구나. 아, 이렇게 한 영혼을 위해서 관심을 기울이는 참 좋은 교회구나. 우리 신교동, 뭐 옥인동, 이 효자동 주변에 이렇게 한 생명을 놓고 헌신하는 교회가 있구나. 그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기쁘고 감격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또 보니까 이제는 저 통인시장, 저 팔각정에서도 또 전도지를 돌리고 막 하는 거예요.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덜 기뻤어요. <laughs> 왜냐하면 거기서는 우리 교회가 가깝거든요. 야, 우리 경복교회가 가까운데 우리 교인들은 너무 이렇게 이 점잖하시고 그런 마음을 안 하는데 이 옥인교회가 또 이 더운 날, 아, 이 또 파라솔로 해서 이 티를 막 나눠주시는 걸 보고 교회 앞에서 하셨던 것보다는 덜 기뻤지만 정말로 기뻤어요. 진심으로. 아, 저렇게 전도 안 해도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옥인교회 정도면 전도 안 해도 되지 않나요? 해야 돼요? 아니 뭐 <laughs> 진짜로? 아유, 어려운 교회도 많은데 좀 우리 교회로 좀 가라고 해주셔야지. <laughs> 충분하잖아요. 뭐가 아쉬워서 전도해요? 그렇죠? 근데 전도하더라고요. 목사님을 몇 번 뵈면서 아, 이렇게 저렇게 좋은 목사님이 합동 측에도 계셨나? <laughs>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아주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섬겨주시고, 그리고 한 생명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려고 하는 거룩한 마음이 있어서, 아, 제가 우리 교인들한테도 몇 번 했어요. 아니, 옥인교회도 전도하는데 그 교회 목사님이 뭐가 부러웠고 뭐가 아쉬워서 아쉽게 뭐 어디 가게 가가지고 뭐 이렇게 보고 있나, 그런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한 생명을 놓고서 이렇게 전도하려고 하고 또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애쓰시는 그러한 교회가 우리 주변에 있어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했었습니다. 옥수수를 키우는 두 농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둘 다 좋은 씨앗을 땅에 뿌리고 최선의 농사로서 열심히 근면 성실하게 일을 했다고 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한 사람은 이 좋은 씨앗을 이웃들에게 나누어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자기만 가지고 있어서 그 농사를 열심히 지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세월이 지나니까 좋은 종자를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 농부는 점점점 좋은 수확을 얻게 되었다고 하고요. 반대로 자기 혼자 좋은 종자를 움켜쥐고 수확했던 그 농부는 점점 수확량도 떨어졌고 이 종자의 품질마저 유지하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좋은 씨앗을 나누어 준 그 사람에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은 좋은 종자를 나누지도 않고 혼자 가지고 있는데 왜 당신은 당신의 그 좋은 씨앗을 이웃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까? 그렇게 말했더니 그 농부가 이렇게 말했대요. 옥수수 밭에 바람이 불어서 꽃가루가 날리는 경우가 있다. 주변에 나쁜 종자가 있으면 그 나쁜 종자의 씨앗이 우리 밭으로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종자를 주변에 나누면 어떻게 돼요? 나도 좋고 그 사람도 좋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자기는 늘 좋은 종자를 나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옥인교회가 정말 물된 동산 같은 그러한 이 신교동 혹은 이 옥인동이나 이 주변의 지역에서 성령의 아름다운 그러한 바람을 불러일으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여러분 마음껏 쓰임 받으시는 그러한 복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 여전도회에도 그 자리에 중심에 서셔서 정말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위해서 힘써 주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고, 또한 여러분이 좋은 그 스피릿을 이웃에게 나누어 줌으로 말미암아서 그 스피릿이 우리 경복교회에도 좀, 좀 전달돼 가지고 우리 교회도 좀 기쁨도 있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있는 그러한 비전을 함께 이루실 수 있도록 우리 경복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응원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입니다. 여러분, 뭐 제가 워낙 쟁쟁한 분들이 이 교회에 와서 말씀을 하시고 목사님 하시기 때문에 사실 디도서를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보낸 목회 편지입니다. 목회 서신이라고 말합니다. 목회자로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권면하는 것이 디도서의 내용입니다. 디도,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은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그는 순교의 시간이 다가왔음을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믿음의 신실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목회 여정에서 기억에 남는, 추억에 남는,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의 이름을 그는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고 있어요. 저도 목사고 또 여기에 목사님도 계시고 있지만, 여러분 좀 목사의 마음속에 기억이 남고 고마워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여신도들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했고 그 수고를 잘 감당해 주었구나, 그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신의 목회 여정을 되돌아보면서 디도에 대하여 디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나의 참 아들, 그가 누구죠? 디도다. 디도는 나의 참 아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고린도후서 팔 장 말씀 보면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러니까 이 디도가 정말 사도 바울의 사역에서 큰 힘과 위로를 주었던 사람이 바로 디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오 절 말씀 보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많고 많은 사람, 많고 많은 지역 가운데 내가 왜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두었을까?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함이, 장로들을 세우게 함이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미처 다 하지 못한 그 일을, 그 마무리를 디도에게 맡겨주기 위해서 했고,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교회를 강하게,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디모데 너, 디도를, 디도 너를 이 그레데 땅에 남겨둔 것이다. 그리고 그 그레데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강력하게 세울 수 있고 그 리더십을 견고히 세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장로들을 세우는 일에 나의 너의 마지막 미션을 감당해 주기를 부탁한다, 그렇게 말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그레데 지역을 보면 지중해 섬에, 지중해에 하나의 섬이 있습니다. 이 그리스의 남부에 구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 그레데의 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택연금 상태에 있을 때 디도와 함께, 제자들과 함께 이 그레데를 방문했던 그곳이 바로 그레데입니다. 사사기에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언급이 나오고요. 사무엘상, 사무엘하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힌 그 블레셋, 그 블레셋 조상들의 원조가 바로 이 그레데 사람들입니다. 문명도 발전했고 무기가 발전했기 때문에 전쟁에 능한 사람, 싸움에 능한 사람들이 바로 블레, 이 그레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고대에는 이 그레데 지역의 여러 종족들이 혼거했어요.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았습니다. 이러한 환경적으로 있었지만 결국은 그레데는 뭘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섬은 섬입니다. 제가 보기에 섬은 섬이고 종로는 종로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곧 다가오니까 정치 몇 번지래요? 이왕이면 일 번지가 안 좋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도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도시에 그것도 대로변에 이 옥인교회가 있으니까 얼마나 자긍심이 여러분 대단하실지 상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레데 사람들은 본토로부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열등감이 있어요. 그리고 호전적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그 바탕 속에 있는 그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예, 불순종하는 사람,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자가 많은 할레파 사람들이 이 그레데 지역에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항적이고 쓸데없는 사소한 논쟁을 일삼고 헛된 말로 사람을 현혹시키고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런 율법을 강조한 것이죠. 은혜가 없는 그러한 행태들이 공동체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율법을 강조하고 할례 의식을 강조하면서 그 안에 이 그레데 안에 갈등과 아픔들이 공존한 것입니다. 그 그레데에 대하여 한번 십이 절 말씀 더 읽어볼까요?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그렇게 그리스의 현인 가운데 한 사람이 자기의 고향이지만 그레데 사람들에 대하여 평하기를 척박한 그 땅이고, 그리고 쾌락을 쫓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폐해를 끼치고 거짓말을 일삼는 세속 가운데 있는 교회지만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그곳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 파송받은 것이 아니라 누구죠? 그, 그곳에서 누구를 세우는 거예요? 장로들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단지 한 명의 그리스도인을 세우라는 것이 아니라 장로들을 세울 정도로 그렇게 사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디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보면 그때에 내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했다. 너는 나에게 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봤을 때 디도는 그레데에서의 일을 잘 감당하고 달마디아는 오늘날의 크로아티아 지역 근방일 것 같아요. 그 지역으로 오라고 한 것은 사도 바울이 선교하려고 했던 그 마지막 장소, 그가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에 가지 못한 그 지역에까지 가서 디도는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자신의 삶을 불태웠던 것을 보게 됩니다. 디도는 하나님을 공경한다라는 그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맞게 디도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그레데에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가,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한 사람이 그레데입니다. 바울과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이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를 할 때 바나바와 디도를 데리고 갈 정도로 디도는 이방인이었지만 이방인의 아름다운 모범을 보인 사람이 바로 디도였습니다. 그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신체적인 핸디캡도 있고 출생적으로 아웃사이더였지만, 그러나 이방인도 예수 믿으면 이렇게 디도와 같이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것을 보여준 사람이 바로 디도입니다. 아주 바울의 아주 출중한 제자입니다. 출중한 사람이니까 저 같으면 아주 주요 도시에다가 이 디도를 세워가지고 말이죠, 거점을 마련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좋을 텐데, 많은 선교지 가운데 디도는 지금 어디에서 부름을 받은 거죠? 그레데라는 지역, 그 외딴 섬에, 그 자그마한 섬에서 불평이 있고 원망이 가득한 그 공동체 안에서 그레데에서 나의 남겨진 일을 잘 감당하라고 그 미션을 주니까 디도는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나의 기쁨입니다 하면서 감당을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뉴질랜드 장로교회 목사로 어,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 한인들을 파트를 맡은 것이 저의 주 사역이었었고요. 교회에서 제공한 사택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무선 인터넷이 많지 않았습니다.
어, 서재에 이 무선 인터넷이, 유선 인터넷이죠. 유선 인터넷이 연결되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거기는 parish council이라고 해서 장, 당회와 제직회의 중간 형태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parish council에서 아, 제 방에 이 인터넷이 연결되어야 되겠다고, 근데 이 콘센트 같은 게 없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교회의 엘더 되시는 장로님께서 자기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고 자원해, 자원을 하신 것입니다. 어느 날 저희 집에 오셨고요. 어, 차고를 통해서 이렇게 천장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어, 제가 원하는 그 방에서 작업을 이렇게 선을 내려가지고 어, 인터넷 선을 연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꽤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분이 아직도 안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한참이 지난 후에 그분이 내려오신 거예요. 외국 사람들이 좀 배가 나온 사람들이 있잖아요. 배도 나왔죠. 반팔에 반바지를 입었는데 이분이 그냥 그 못에 긁혀가지고 말이죠. 곳곳이 막 이렇게 상처투성이인 거예요. 상처투성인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너무나 미안하고 감사함을 표했더니 그 사람이 하시는 말씀이 My pleasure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나의 기쁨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여러분 영어 한번 해볼까요? My pleasure. 옆에 있는 분들한테 당신이 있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그런 의미로 My pleasure 한번 해보세요. 예, 나의 기쁨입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말로 당신이 있어서 내가 참 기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나의 기쁨입니다. 그분은 이 막 피도 났죠. 막 상처투성이인데 어린아이 같은 표정을 지으면서 my pleasure 하고 아무런 자기의 공로나 의를 드러내지 않고 나의 기쁨이야. 내가 아시아에서 온 목사의 그 필요를 도와줘서 너무나 기뻐 하고 딱 간 거예요. 참 고맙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며칠 후에 연락이 온 거예요. 내가 그 천정에 굉장히 중요한 비싼 공구를 놔두고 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언제 갈 테니까 그렇게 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제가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실지 모르지만 그래도 그분보다는 그래도 나이도 젊고 몸도 날씬한 사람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제가 올라갔을까요? 안 올라갔을까요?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올라가 보니까 여름이었습니다. 마치 이렇게 천정이 있는 것처럼 그 양철 지붕에 뜨겁게 내리쬐고요. 또 그 뭡니까? 그 솜의 유리솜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유리솜이 막 있고 또 나무로 목재 이, 이 천정을 이렇게 얼기설기 졌기 때문에 못이 곳곳에 있는 거예요. 못이 곳곳에. 제가 끝에 방이었기 때문에 올라가서 끝까지 가고 오는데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어요. 저는 그 장로님의 그 헌신의 모습을 제가 잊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게 나의 기쁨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한마디 하시고 어, 자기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그레데와 같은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어요. 많고 많은 교회 가운데 특별히 옥인교회 여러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내 인생에서 특별히 이 교회를 통해서 내가 남겨진 나의 사명이 무엇일까? 우리 여전도 회원들의 사명이 무엇일까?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울이 디도에게 부탁한 미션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는 일, 그것이 주님의 소원이었고 주님의 명령입니다. 나 하나 믿기도 버거운데 어떻게 그 강팍한 그레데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나? 디도는 원망하거나 이의를 달지 않고 그 속에서, 그 외진, 그 소외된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주저함이 없이 그의 인생을 다 걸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견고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일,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믿는 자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에 대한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디도를 그레데에 그냥 홀로 남겨두셨을까? 그 사명을 준 바울은 분명히 디도를 위해서 기도했을 것이고, 성령 하나님께서 디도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돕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로 하여금 이 모든 은혜의 사명을 넉넉하게 감당하도록 그러한 사명을 맡겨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옥인교회로, 특별히 여전도회 회원으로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전 늘 저의 존재와 부르심에 대한 이유를 늘 묻고 있습니다. 내가 왜 많고 많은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이 교회에 목회하도록 하게 하셨을까?
과연 나의 부름과 내 인생의 존재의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높임을 받기 위한 그 뜻이 무엇인가? 그 사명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저도 고민하고 그 사역을, 사역의 부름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일으키라고 그렇게 도전하셨습니다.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에게 저는 이 교회가 좋은 스피릿이 있다고 봐요. 아, 목회자와 교우들이 이렇게 칠십 년 이상 그 사역을 감당할 때 아름다운 스피릿이 우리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은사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데 이 사명을, 이 존재의 부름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하나님의 은사를 불일 듯 일으키게 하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중심에 서셔서 이 옥인교회의 말씀의 바람, 뭐 기도의 바람, 성령의 새 바람이 저 신교동까지도 좀 울려 퍼져서 우리 모든 이 어려운 시대일수록 여러분의 신실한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사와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드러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예, 가나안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주님께서는 좋은 포도주로 큰 기쁨을 이어가도록 하셨습니다. 특별히 여전도 회원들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고 교회의 유익이 되고 교회의 이러한 거룩한 영적인 질서와 방향에 저는 협력하시는 것이 이곳에 남겨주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이제는 저는 요새 그런 생각합니다. 누가 누가 전도하고 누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누가 사람을 세울 수 있을까? 여러분, 누가 하면 여러분은 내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해하셨어요? 제가 누가라고 물어보면 답을 가르쳐 드렸어요. 내가. 한번 해볼게요. 누가? 아니요, 아니요, 아직 했어요. 뭘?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누가 이 교회에서 전도해야 됩니까? 네, 내가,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누가 이 옥인교회에서 교회를 교회되어지는 일들을 위해서 선교해야 됩니까? 아, 다 내가요. 다 내가 나를 통해서 이 성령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이제는 결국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 제가 여기 있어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에 대해 남겨진 이유를 저는 알았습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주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하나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는 정말 옥인교회, 제가 언제 와서 또 설교하겠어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육십오 년 만에 왔는데 제가 언제 또 오겠어요? 분명히 안 올 거라고 제가 예언할 것 같아요. 그러나 한 목사가 와서 정말 그래, 내가 이, 아, 이 그레데와 같은 교회에서 내가 남겨진 이유를 답을 줄 수 있고 그 기준점이 우리 여전도 회원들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여러분 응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정도 교회면 현실에 안주할 수도 있을 텐데 목사님도 발벗고 나서시고 우리 여신도들도 여전도 회원들도 발벗고 나서서 교회를 세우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영향력을 드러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의, 나라의 일꾼이 되어서 주님의 기쁨이요, 주님의 자랑이요, 주님의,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